안녕하세요. 디앤지 농장입니다. 자, 여러분 <laughs> 복숭아입니다. 어, 이 복숭아는 어, 농약을 일도 안 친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벌레들이 엄청 많이 먹어 있습니다. 그리고 뭐 구멍이 송송송송송 나 있어요. 원래는 복숭아 꽃이 이 나무에 엄청 많이 폈었거든요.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복숭아 나무에 꽃이 엄청 많이 펴서 복숭아 많이 열릴 줄 알았어요. 근데 확실히 쉽지 않네요. 여기도 지금 하나만 딱 살아남았습니다. 네. 그래도 여기는 이제 천중도 백도, 네. 올해가 이제 이 년 기르고 있는 나무이긴 한데 백도는 하나가 열렸고요. 얘는